지울 수 없는 얼굴. 고정희. 냉정한 당신이라 썼다가 지우고, 얼음 같은 당신이라 썼다가 지우고, 불같은 당신이라 썼다가 지우고, 무심한 당신이라 썼다가 지우고, 징그러운 당신이라 썼다가 지우고, 아니야, 부드러운 당신이라 썼다가 지우고, 그윽한 당신이라 썼다가 지우고, 따뜻한 당신이라 썼다가 지우고, 내 영혼의 요람 같은 당신이라 썼다가 지우고, 샘솟는 기쁨 같은 당신이라 썼다가 지우고, 아니야, 아니야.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는 당신이라 썼다가 이 세상 지울 수 없는 이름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아름다운 사람에게. 김경은. 아름다운 사람아, 초록이 짙은 향기를 풍기는 날, 야트막한 언덕에 우리 예쁜 집을 짓고 은하수 가운데 달을 담자.
작은 풀잎 사이를 지나는 바람처럼 여린 인연으로 만나 소중하지 않은 그 무엇 하나 없었음을. 하늘바라기 인생은 인파 속에서 메아리를 남기고 날지 못한 새들의 술잔은 비우고 채우기를 되풀이하지만 영원이란 우리들 가슴 속에 있는 것. 낮의 햇살은 언제나 우릴 비추고 밤의 호흡은 멈추지 않질 않는가. 아름다운 사람아, 아침이 되면 밤을 떠나보낸 여유로움으로 서로에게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자. 가지 않은 길. 로버트 프로스트. 노란 숲속에 길이 두 갈래로 났었습니다. 나는 두 길을 다 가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이 굽어 꺾여 내려간 데까지, 바라다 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름다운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 길에는 풀이 더 있고 사람이 걸은 자취가 적어 아마 더 걸어야 될 길이라고 나는 생각했었던 게지요. 그 길을 걸음으로 그 길도 거의 같아질 것이지만 그날 아침 두 길에는 낙엽을 밟은 자취는 없었습니다.
아, 나는 다음 날을 위하여 한 길은 남겨두었습니다. 길은 길에 연하여 끝없으므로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을 의심하면서 훗날에 훗날에 나는 어디선가 한숨을 쉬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소리꾼 김경은. 입소리도 입날림도 이겨낼 수 없던 목련처럼 밤별빛 노니는 강을 건너고 산노을 들썩이는 구렁을 지나 바람벽에 마주한 벌렁거리는 가슴으로 누군가의 부르짖음을 심령으로 받았다. 단조도 장조도 모두 다 안았다. 자진모리 흰머리도 훌쩍 뛰어들어 덩기덕 굿거리로 소리 쏟아낸다. 마른 가지로 서있던 가로수에 잎을 달고 꽃을 피우듯 소리꾼의 디딤발이 흥겹다. 자음, 모음 합쳐 날아 읊조릴 때 고스란히 전해지는 시 소리꾼의 나르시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윤동주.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물어볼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사람들을 사랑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가벼운 마음으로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겠습니다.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열심히 살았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맞이하고 있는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하여 살겠습니다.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 일이 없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사람들을 상처 주는 말과 행동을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새벽 4시. 김경은. 밤새 찬 공기가 걸레질한 골목은 젖은 채 누워있다. 땅 위에 켜켜이 쌓인 피로가 뜬 눈으로 갱년기 옷자락을 잡았다. 텅 빈 무대의 주인공처럼 요란한 조명을 밝힌 청소차는 어제처럼 골목을 쓸고 지나간다. 더는 새벽달이 머무는 사람 사는 세상 이야기도 없다. 듬성듬성 인터넷 뉴스에 일상을 빼앗긴 신문소리가 고양이 걸음처럼 들려오고 반눈 뜬 시계바늘의 움직임에 닫힌 창문들이 꽃등을 달 즈음 나는 먼데소리 들리는 철길에 펼쳐진 건반을 두드린다. 이니스프리의 호수성. 윌리엄 버틀러 예이츠.
나 이제 일어나 가리라. 이니스프리로 가리라. 거기서 진흙과 가지로 작은 오두막집을 지으리라. 아홉이랑 콩밭을 일구고 꿀벌집을 지으리라. 그리고 벌이 웅웅대는 숲에서 홀로 살리라. 그리하여 거기서 평화롭게 살리라. 평화는 천천히 방울치듯 오므로 귀뚜라미 노래하는 곳에 아침의 베일로부터 떨어지는 평화. 한밤엔 만물이 희미하게 빛나고 정오에는 보랏빛으로 빛나는 곳. 그리고 저녁엔 방울새의 날개 소리로 가득한 곳. 나 이제 일어나 가리라. 밤이나 낮이나 호수의 물이 호숫가에 나지막이 찰랑대는 소리를 듣나니 길에서나 회색 도로 위에서 내 가슴 속 가장 깊은 곳에서 그 소리를 듣나니. 수선화에게. 정호승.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숲에서 가슴 고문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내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행복. 유치환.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뵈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행길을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와선 총총히 우표를 사고 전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 슬프고 정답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나부끼어 더욱더 의지 삼고 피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분도 한 방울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운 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 겨울비 내리는 날. 김경은. 겨울비 내리는 날, 벌거벗은 화목되어 마른 흙에 새겨둔 추적이는 추억을 더듬으며 그대와 마주 앉아 따순 차 한 잔 나누고 싶다. 소소한 일상들 찻잔에 모아 담아 동그랗게 삭여드는 애증으로 그대 곁에 달려가 빛바랜 흔적 찾고 싶다.
적막한 호수엔 보이지 않은 생명들, 내리는 빗소리에 꿈틀거리고 봄날의 환영으로 겨울 나목은 꿈을 나누는데 오늘처럼 겨울비 내리는 날엔 회색 구름 벗은 하늘에 빗물 젖은 그리움으로 그대 향기 가슴에 담고 싶다.